이게 세 번째는요, 코엑스나 킨텍스를 보시면은 좀 네이버에 이제 코엑스 전시 일정, 키엑스 전시, 킨텍스 전시 일정 이렇게 하면요, 실제로 이제 어떤 것들이 뜨냐면은 산업박람회가 많아요. 산업박람회. 예를 들면 뭐 패션 산업 박람회, 반도체 산업 박람회, 뭐 아이오티 박람회 이런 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요, 그런 데 가면 현직자, 해당 산업의 현직자들을 만날 수 있고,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산업에 기업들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기 가면은 실제로 나중에 이제 자소 쓸 때 지원동기 쓰기도 되게 편하거든요. 그리고 만약에 뭐 패션 산업 박람회 갔다 오면 패션 산업을 다 쓸 수 있는 지원 동기가 생기기 때문에 이게 그 가성비는 되게 높은 것 같아요. 물론 돈도 거의 들지도 않고, 그죠? 그리고 여러분 이런 거 가셨을 때요, 사진 촬영 같은 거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진 촬영 같은 거 이런 거 좀 해놓으셔야 나중에 포트폴리오 만들 때 자료가 될 수 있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좀 이런 것들을 많이 추천을 드려요. 실제로 이런 게 생각보다 여러분 채용 상담회나 설명회 갔을 때 들은 것들보다 훨씬 더 디테일한 내용들도 현직자들이 오기 때문에 많이 들을 수도 있거든요. 그 명함 같은 것들도 실제로 회사를 홍보하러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훨씬 더 높아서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좀 자료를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